다음에 이제 아주 중요한 상품 나옵니다. 주가지수 연동 정기금이 있습니다. 엄청 중요한 상품입니다. 요거 ELD라는 상품이요. 그래서 Equity Linked Deposit입니다. 이 deposit이 정기금, 예금이라는 뜻이죠. 그래서 ELD 굉장히 중요한 상품입니다. 이거 72의 법칙 있죠. 이거 어? 다음 페이지 72의 법칙. 이거 물어봅니다. <laughs> 어? 희한합니다. 72의 법칙이라는 거 물어봐요. 이게 아인슈타인도 극찬했다는 이 72의 법칙을 이걸 박스로 처리해가지고 역주 비슷하게 이렇게 넣어놨어요. 그래서 기초자산의 가격과 손익 두 가지 정보를 보여주는 그래프를 그리는 거예요. Y축은 손익입니다. 그래서 이건 제로가 되는 거고 이쪽 위로 올라갈수록 플러스 이익이고 아래쪽으로 떨어질수록 손실입니다.